오늘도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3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 3장 31절부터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한량없이 예수님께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게 하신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셔서 만물을 다 예수님의 손 안에 주셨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영생을 보지 못한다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아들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아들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요한복음 앞부분에 나오죠. 요한복음 3장 3절 이하에서 니고데모와 대화 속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3장 5절에 보면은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게 참으로 귀한 말씀입니다. 사람이 다시 태어나야 된다. 그 존재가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것을 거듭거듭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존재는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의 존재를 푸는 비밀은 성경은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담은 원래 하나님께서 그 형상으로 창조하였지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사람입니다. 그럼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풍성한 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단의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 하다가 어떻게 되고 맙니까? 궁극적으로는 낙원을 잃어버린 그런 사람이 되었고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의 관계도 깨졌지 않겠습니까? 가정에 태어난 카인과 아벨도 관계가 깨졌고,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아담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관계가 깨져 있습니다. 이것이 아담 안에 있는 존재입니다. 이 땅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관계가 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고요. 또 하나님께서 나를 적대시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많고, 또 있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미워한다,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고, 또 인생살이가 잘 풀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서 분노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 관계가 어그러진 거죠. 하나님의 관계가 훼손된 아담 안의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사람과 사람 관계가 그렇게 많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관계가 많이 파괴됐죠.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 정말 친밀하고 온전하고 평화의 관계가 얼마나 되십니까? 이 관계가 너무 파괴돼서 요즘은 1인 가구 또 1명, 2명 가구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는 그런 비극적인 소식들이 많습니다. 외로운 사람이 많고요. 고독한 사람이 많고요. 그리고 정말 친구가 없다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과 사람 관계가 너무 많이 훼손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아담 안에 있는 사람들, 부패한 아담을 머리로 하는 사람들의 존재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그의 신분이, 존재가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 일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이 일은 복음서가 끝없이 증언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그리고 장사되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속죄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이 아담 안에 있는 부패한 수많은 존재들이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이 아담 안에 있는 수많은 부패한 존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속죄의 죽음으로 완전히 못 박혀 죽어야 합니다. 못 박혀 이 죽음에 이르고, 이 물세례 아니겠습니까? 물세례가 요단강에 깊게 들어가서 죄된 아담의 모든 죄악들이 다 용서함 받고 깨끗함 받고 아담의 존재가 죽고 아담 안에 있는 존재가 완전히 죽고, 그리고 예수 십자가의 은혜로 제가 용서함 받고 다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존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존재, 예수의 생명 안에 붙어있는 새로운 존재로 우리가 태어나는 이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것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두 번 태어나야 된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예수 안에서 변화된 사람들, 예수 안에서 거듭난 생명, 예수 안에서 또 새롭게 삶을 출발하는 복된 사람이 되었다고 요한복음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아들을 믿는 자, 예수께서 메시아임을 믿는 사람들, 예수께서 나의 구세주가 됨을 믿는 사람들, 예수의 보혈의 피로 내 죄가 다 용서함 받았음을 믿는 사람들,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죠. 믿는 사람들은 이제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요. 예수로 말미암아 내 죄가 다 용서함 받아서 이제 예수의 십자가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갑니다. 하나님과 평화를 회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주님께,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서 기도하고 하나님 주신 참 평화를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참 평화를 누린 사람들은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참 평화를 누리는 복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가 하나씩 회복되어 가는 것이죠. 사람과의 관계가 예수 안에서 평화의 관계로 하나하나 회복되는 복 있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많은 아픔들이 있지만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 변화돼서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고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화목하고 평화의 관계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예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을 누리고 살아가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서 영생의 기쁨을 누리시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땅에서 우리가 걸어갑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참 평화를 누리고 또 많은 사람과도 예수 안에서 복음의 기쁜 소식을 나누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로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